자, 자 오늘 인디고 크리숍 아, 첫 수확 좀 시작합니다. 지금 비가 좀 오기 때, 온다고 하기 때문에 아, 지금 빨리 아, 첫 열매를 좀 따야 됩니다. 처음에는 따기가 좀 어렵습니다. 뒷부분이 완전히 이제 착색된 것만 이제 골라서 따야 하기 때문에 아, 이제 처음에는 이제 외국인들이 딸 때 양을 많이 못 따지만은 그래도 최소한대로 아, 뒤에 부분까지 착색이 된 것만 아, 따라고 좀 쉽게 작업 지시를 했습니다. 아, 자, 금년에는 자, 비가 자주 온다고 합니다. 그 열매를 인건비가 들기 때문에 대부분 농가들이 한번 익었을 때 이게 따려고 하는데, 이제 노지에서는 익을 때 바로바로 아, 따줘야 나머지 열매들이 빨리빨리 익습니다. 아, 자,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어, 최대한대로 최대한대로 이 수확량이 적더라도 빨리빨리 따서 장마 전에 아, 수확을 이제 완료하는 것이 이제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자, 인디고 크리숍이 자, 이와 같이 아, 조생종이 확실합니다. 또한 빨리빨리 자, 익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이제 인디고 크리숍과 메도락을 아, 지금 자, 수확, 첫 수확 시작합니다. 또한 분도 보면은 지금 좋습니다. 자, 인디고 크리숍이 이제 분이 없다고 하는데, 자, 이와 같이 자, 분이 자, 자, 좋습니다. 자, 인디고 크리숍은 아삭아삭하고 맛이 좋기 때문에 특히 직거래 하는 데 있어서는 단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제가 지금 하우스에서 판매를 좀 하고 있는데 아, 호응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는 맛, 맛이 좋은 품종을 해야 아, 직거래 한 번 드시고 두 번, 세 번 드시는 고객들이 자, 많이 늘어납니다. 때문에 아, 직거래는 크기도 중요하지만 이 맛이 굉장히 또 좋아야 한다. 그래야 아, 이 빠른 아, 시간 안에 아, 입소문을 타고 해서 이제 직거래를 모두 완료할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다 노지가 많이 나올 때는 크기입니다. 크기. 큰 것들 위주로 그 가격이 높게 형성이 됩니다. 아, 그래서 이제 맛이 좋은 품종들은, 아, 종들은 직거래를 통해서 제 가격을 잘 받고 해서 아, 판매하는 것이 수익을 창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저는 자, 인디고 크리숍, 단맛이 강한 인디고 크리숍을 아, 지금 직거래를 통해서 아, 지금 계속 지금 하우스에서부터 지금 판매되고 있고, 자, 노지는 아, 별로 주수가 별로 없습니다. 약 한 백 주 정도 제가 품종 테스트 하기 위해서 아, 이제 백 주 정도 했는데, 아, 앞으로 자, 인디고 크리숍도 이제 노지도 아, 많이 아마 식재할 것으로 어, 저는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수세도 좋고 또 열매도 조생종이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습니다. 인디고 크리숍이 중생종이라면 메리트가 없습니다. 이 조생종이기 때문에, 아, 조생종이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고, 또 이제 직거래 하는 데 있어서도 아, 열매가 굉장히 단단하고 또 맛이 좋기 때문에 식감이 있기 때문에 아, 직거래 하는 데 있어서는 어, 아주 좋은 고객들로부터 아, 굉장히 호응도가 좋을 것으로 아, 저는 기대를 해봅니다. 그래서 자, 빨리, 최대한 빨리 수확하기 위해서는 열매들을 익을 때 바로바로 따줘야 나머지 열매들이 이제 익어간다는 거. 그래서 지금 오늘 따주고 나서 아, 이 비가 오고 난 후에 또 바로 이제 수확을 자, 시작하려고 합니다. 자, 인디고 크리숍이 이렇게 빠른 아, 속도로 자, 착색이 이와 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것들은 지금 거의 송이채, 아, 송이채 지금 이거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자, 송이채, 자, 이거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인디고 크리쇼 금년에 제가 이제, 이제 목표를 삼은 것은 장마 전에 구십 퍼센트 끝내자, 그 목표로 해서 아, 이와 같이 수세가, 아, 수세가 지금 굉장히 큼에도 불구하고 열매를 많이 달지 않고 아, 꽃눈 세 개씩만 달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장마 전에 아, 구십 퍼센트 완료하는 게 아, 금년 아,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자, 인디고 크리숍은 아, 앞으로 가장 제가 봤을 때 그 이제 노지에서도 단맛 중에 다 단맛, 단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겨냥해서는 자, 인디고 크리숍이 제일 저 좋다고 아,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직접 직거래를 아, 해서 해보고 고객들 반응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인, 아, 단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인디고 품종을 따라올 품종이 노지에서 없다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 계속 자, 이 인디고 크리쇼 수확이 완료될 때까지, 아, 완료될 때까지 아, 계속 한번 영상을 계속 올려보겠습니다. 자, 견학을 어, 오지 않으셔도 제 영상만 보면, 영상만 보면 아, 어느 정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오늘은 자, 인디고 크리쇼 아, 첫 수확 영상에 대, 영상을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